나무들이 얼기설기 이제 나를 둘러싸고 있는 공간으로 들어서게 됩니다. 이 공간은 꿈이라고 하는 나의 목표에서 이제 현실적인 부분, 좀 어둡고 갑갑하고 나를 옥죄는 듯한 느낌, 그리고 그 속에서 나의 고민들을 담고 있고요. 그 속에서 이상이라고 하는 밝은 부분을 바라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그것이 나의 이제 궁극적인 꿈이겠죠? 지금까지의 저의 삶에서 많은 고민들이 있었고, 그것을 하나로 축약을 시켰을 때 꿈이라는 단어로 연결을 시킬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러한 설계 과정을 하게 되었고, 꿈의 어두운 속성, 현실을 나타내는 거고요. 좀 억압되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공간도 협소하고 상하로 길게 뻗어 있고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